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르시시스트가 하는 흔한 뻘짓 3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나누고자 하냐면요. Silent treatment. 해서 제가 treatment라는 단어를 헤어 트리트먼트 다음으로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나르시시스트의 그 원래 본성을 알게 되고 해서 egoist나 혹은 scapegoat 이런 사람들이 이제 알게 되잖아요. 나르시시스트의 패턴을 알게 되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비판하고 이제 나도 boundary를 둬야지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괴롭힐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나르시시스트가 하는 흔한 뻘짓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완전히 여러분의 존재가 없는 것처럼 죽은 사람 취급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silent treatment예요. 그냥 조용히, 왜냐면 이겨낼 수가 없을 걸 아니까요. 이길 수 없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걸 쓰는데요. 그래서 존재도 부정하고, 그리고 egoist들이 이걸 굉장히 못 견뎌해요. 마음속 깊은 곳까지 진짜 상처를 얻게 되고요. 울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결국은 심한 학대이고 또 심한 모독이고, 그리고 이게 emotional torture 해가지고 진짜 그 심장을 도려내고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silent treatment가 굉장히 나쁜 의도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주로 보통 사람들은 자기 부모가 그러거나 자기 배우자가 그러거나 자기 자녀가 그러거나 바로 위에 직계 상사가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뭐 지도교수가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뭐 신앙 공동체에서 이렇게 하는 이걸 못 견뎌해요. 이게 진짜로 정말 가장 잔인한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에 대한 silent treatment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많으니까 그건 조금 더 긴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며칠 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